네요. 난 이 정도는 몰랐는데. 아, 근데 진짜. 아, 왜 그러세요?
나는 귀엽다.
아유, 웃기고 있어요. 뭐가 귀여워요? 안 귀엽죠. 안 귀여워요. 제발 하지 마라. 아, 이게 잘못됐어요, 여러분.
아, 잘 됐어요.
정확한 것
아주 잘 됐어요.
말하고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.
그럼 한 번 더 해봅시다.
전에
나는 귀엽다.
예, 아니요.
예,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에요. 무슨 말을 해요?
아, 이거 진짜 진심이에요.
뭔가 되게 흥미진진하네요.
이제 두 번 했는데 한 번은 안 뜨겠죠. 한 번은 진동 안 나와요.
와, 이건 정확하다, 진짜. 진짜 정확하다, 형.
님.
네, 귀엽고, 네, 잘생기고.
잘생기고.
원필이가 오늘 예능이 뭔지 보여주겠다.
저 그런 적 없어요. I remember.
I remember. 기억하세요.
나도.
기억하세요.
Yeah, I remember.
다 기억하세요. 기대하겠습니다.
Are you lying?
오케이.
귀여웠어. 됐어. 아이 귀여웠어.
오케이.
최선을 다했어.
원필 씨부터 하나, 둘, 셋.
항상 죄송합니다.
<laughs> 먼저
항상 죄송합니다. 누르는 사람이 하는 거죠?
네. 네, 그럼요.
오케이.
나 내가 할래, 내가 할래. 누르면 돼? 네.
어허. 그 버저 안 누르셨어요?
아, 눌렀어요.
눌렀어요? 아, 그래요?
네.
안녕. 잘 가. 오늘 정말 힐링했다.
빠른 시일 내에 빨리 또 새로운 곡이 나와서 데이식스를 설밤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네, 꼭 초대해 주세요. 초대해 주세요.
그래. 왜 그러는 거야?
아, 죄송합니다.
밤이라서 그런가?
타자왕 원필 씨가 잘 알려진 독수리 타법이라고 하던데.
원필 씨 방 가방에다 오는 거예요?
진짜 안 보냈어요.
가방 한번 열어봐. 아니, 가방 일단 한번 열어봐.
안 돼요.
가방 일단 한번 열어봐. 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가방 한번 열어봐.
아.
원필은요, 가방에다 뭘 했냐면, 자, 공책. 다른 거 뭐 있나요? 아, 뭐 오케이. 팩. 자, 제육볶음.
좀 앞으로 나와.
피리.
형 앞으로 나와. 아니, 그거만 하지 마. 응? 아. 아니, 형 진짜 형 귀여운 줄 알고 있어?
응?
내가 형을 왜 귀여워해야 되는 거야?
귀여워해달라 한 적 없는데?
잘 자라.
왜 저래? 좋다. 드디어 하나를 받았네. 네. 와, 코에 붙였다. 감사합니다. 우와, 코에 붙였어.
앞에 한번 봐주세요. 앞에 한번 봐주세요.
<laughs> 네, 코에 붙였습니다. 네.
그는 팀 내 애교 서열 1위다.
그렇다. 지금 찍고 있는 사람은
난 널 만나러 갈 거야. 널 사랑한다고 말할 거야. 서툰 마음에 어색해도 이제 용기를 내보려고.